그 다음 이천십삼 학년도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. 기역, 함수, 얘는 이제 정수 G에서 직접으로 가는 거죠. 어, 요것으로 정의할 때, 정의할 때 kernel F는 육 지다. 맞아요, 아니에요? 육의 배수다. 맞아요, 아니에요? kernel F는 뭡니까? 공역에 항등원을 쏘는 애들을 다 모은 거죠, 정의역에서. 그럼 여기서 항등원은 뭐예요? 영, 영. 얘가 영, 얘가 영 바, 얘가 얘도 영 바. 요게 된다는 얘기는 K가 몇의 배수? 이의 배수. 요거는 K가 삼의 배수. 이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인 거를 다 모, 요런 K를 다 모았다는 얘기지. 육의 배수가 맞죠? 그러면. 맞죠? 음. 그 다음에 니은, 군지의 잉여군. 얘가 순환군이면은 G는 아벨군이다. 자, 요거는 우리 정리해서 했었죠? 기억하죠? 음. 했었고, 그 다음에 디귿, 위수가 사백인 아벨군 중에서, 어, 일단 요거 다 참이고, 위수가 사백인 아벨군 중에서 서로 동형이 아닌 것의 종류는 여덟 가지다. 또 나왔네, 이런 게. 그죠? 사백 소인수분해 얼른 해보면 되죠. 이의 삼 승 곱하기 오의 삼 승이 아니고 이의 사 승 오의 제곱. 요렇게 되죠. 그치? 이십오 에다 십육. 오케이. 자, 얘가 돼요? 자, 그럼 몇 개입니까? P 몇? 사의 분할수. 피 사하고 피 이. 사의 분할수는 아까 몇이라고 했어요? 오. 얘는 이. 몇 개? 십. 아, 여덟 가지 아니에요. 열 가지입니다.